예, 저희 이 청년함대는 공동체 전체가 어, 생명의 삶으로 어, 큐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작년에 우리 공동체에 처음 왔는데 와서 쭉 심방을 하다가 굉장히 반가웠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이 청년 함대도 생명의 삶으로 큐티를 쭉 해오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던 것입니다. 저도 상당히 오래전부터 어, 생명의 삶으로 큐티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한 팔 년째인데요. 그런데 이 청년 함대도 생명의 삶으로 큐티를 한다라는 얘기를 듣고 교집합이 발견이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저를 공동체에 보내주신 이유 중에 하나다라고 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리더들은 이미 어, 생명의 삶으로 큐티를 하고 있지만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도 어, 생명의 삶으로 큐티를 하시면 좋겠다 어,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는 강요하는 거 싫어합니다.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하실 수 있도록 권유를 하고 싶습니다. 많이도 말고요. 어, 최소한 일주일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딱 다섯 번만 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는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우리가 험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려고 하십니까? 이 말씀의 힘이 있어야 여러분들은 일상을 이겨내실 수가 있습니다. 서로 다른 우리가 하나가 되는 방법이 뭐겠습니까? 너무 다르거든요, 서로. 근데 우리가 동일한 곳을 바라보면, 동일한 것을 묵상하면, 동일한 말씀을 바라보면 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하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무조건 생명의 삶으로 큐티를 하고 그 중에서 더 공동체에 강하게 주시는 말씀을 심화시켜서 주일날 말씀으로 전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주중에 큐티를 해오신 분들은 설교를 더 잘 따라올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완전히 그 말씀을 내 걸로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지난주에 심방하다 보니까 구국이 친구 중에도 이미 생명의 삶으로 큐티를 시작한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같은 말씀을 가지고 심방을 하다 보니까 그 깊이가, 그 대화가 굉장히 깊어졌어요. 저는 절대 지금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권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그때그때 뭐 절기라던가 뭐 특별한 사유가 있을 때는 예외가 있겠지만 평소에는 저도 가급적 생명의 삶 본문 안에서 설교를 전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 생명의 삶 본문이 바로 마가복음입니다. 전 이것을 보면서도 참 신기했던 게, 제가 작년 후반기부터 계속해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주셨던 마음, 즉 이천이십사 년도 이 청년함대 표어가 The Jesus, 즉 Teaching, Healing, Evangelizing Like Jesus였거든요. 예수님처럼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그런 이 청년함대가 되자라는 표어를 주셨는데, 공교롭게 이번 달 큐티가 딱 마가복음으로 시작을 하니까 아주 금상첨화죠. 그래서 오늘은 이 마가복음으로 설교를 하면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우선 마가복음의 저자가 누굴까요?
마가죠. 자, 그러면은 이 마가는 어떤 사람이냐? 마가는 굉장히 부잣집 아들입니다. 여러분이 사도행전에서 마가의 다락방 사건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한참을 기도하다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된 그런 사건이죠. 그러니까 그 다락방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다락방이 아니에요. 그냥 그런 다락방이라면 백이십 명이 어떻게 들어가겠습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이 다락방은 한 홀에 최소 백이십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굉장히 큰 공간인데, 그런 다락방은 예루살렘 중에서도 대저택에서만, 아주 큰 대저택에서만 가지고 있는 공간입니다. 마가는 큰 대저택을 소유한 부잣집 아들이었습니다. 이 마가가 부잣집 아들이었다라는 걸 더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사도행전을 보시면은 이 바울과 바나바가 나오죠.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첫 번째 전도 여행을 할 때는 이 수행원으로 바로 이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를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밤빌리아 버가에서 이 마가가 중도 하차를 합니다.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그냥 집으로 간 거예요. 이 부잣집 아들이니까 고생을 안 해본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 선교사님들 아까 간증해 주셨지만 이 선교지에서의 사역이 너무나 힘든데, 뭐 단기 선교도 힘들죠. 그런데 이 마가가 단기 선교를 갔다가 버티지를 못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차 전도 여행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때 같이 갔었으니까 이 차 때도 당연히 같이 가려고 하는데, 바나바는 이 마가에게 다시 기회를 주자, 그래서 이 차 때 다시 데려가자라고 말을 하는데, 이 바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면도칼 같은 사람이에요. 담즙질이거든요. 한번 찍히면 끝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마가는 절대 데려갈 수 없다, 한 번 낙오자니까 될 수 없다라고 얘기해서 결국 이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졌습니다. 이 성경에 보면은 마가는 바나바의 생질이다라고 나옵니다. 이 생질이 뭐냐면은 누이의 아들, 그러니까 마가의 어머니가 바나바의 여동생인 거죠. 그러니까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바나바는 마가에게 다시금 기회를 주고 싶었던 거고, 바울은 낙오자에게 절대 기회를 줄 수 없었다라고 해서 결국 선교팀이 갈라졌던 것입니다. 물론 바울이 이 디모데 후서에 보면 마지막에는 이 마가의 장점을 알아보고 마가를 아주 큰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훌륭하게 성장한 마가의 모습을 보면서 내 생각이 짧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 이 마가가 열두 제자 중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열두 제자일까요? 아닐까요? 예, 묵비권입니까? 예, 이 마가는요, 열두 제자가 아니에요.
마태도 열두 제자고 요한도 열두 제자인데 마가랑 누가는 사실 열두 제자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복음서에 들어갔느냐? 우선 누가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 누가는 바울의 수행원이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바울의 신학을 다 섭렵하고 있는 사람이라서 사복음서에 들어갈 수 있는 권위를 준 거고, 바로 이 마가 같은 경우는 베드로의 수행원이자 통역사였습니다. 이 베드로는 주로 설교를 아람어나 히브리어로 설교를 했고요. 그러면은 이 마가는 당시의 공용어였던 헬라어로 통역을 했습니다. 그렇게 같이 다녔기 때문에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보시면은 베드로가 내 아들 마가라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만큼 친밀했고 또 베드로의 신학을 섭렵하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로 사복음서에 들어갈 수 있는 권위를 준 것이죠. 이 신약에 보면은 복음서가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순서대로 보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입니다. 자, 이 네 권 중에서 가장 먼저 쓰여진 복음서가 뭔지 아십니까? 힌트를 드리자면은 네 권 중에서 가장 짧은 책이 바로 마가복음입니다. 열여섯 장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쓰여졌어요. 그리고 다른 복음서 저자들은 이 마가복음을 읽어본 상태에서 여기에 없는 것들을 더 첨가해서 쓴 겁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들은 분량이 더 길어진 것이죠. 이 마가복음서가 가장 먼저 쓰여졌고 가장 짧은 그런 복음서지만 그래도 있을 거는 다 들어있습니다. 이 마티즈도 작지만 엑셀 브레이크 다 있거든요. 똑같습니다. 오히려 이 마가복음은 짧기 때문에 굉장히 한 번에 읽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초에 예수님의 행적을 한번 묵상하고 싶다 그러면 이 마가복음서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한 번에 읽기가 아주 쉽거든요. 게다가 이번 달 생명의 삶 큐티 본문이기도 하니까 여러분 마가복음서를 일월 달에 읽어야겠습니까? 안 읽어야겠습니까? 예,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일 장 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을 보시면은 족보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은 서론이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복음을 경험하는 그 시작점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복음의 시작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복음은 좋은 소식이란 뜻이죠. 기쁜 소식이란 뜻이죠. 이것이 헬라어로 보면은 유앙겔리온이란 단어인데, 이 당시에 유앙겔리온이란 단어는 성경에만 쓰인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이던 그런 단어입니다. 언제 쓰이냐면은 새로운 왕이 나타나고 새로운 제국의 통치가 시작될 때 유앙겔리온이라고 사람들은 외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제국의 왕이 나타나서 어떤 한 나라를 정복하게 되면 그 나라의 이름도 바뀌고 그 나라의 분위기도 바뀌지 않습니까? 그렇게 새로운 제국이 도래할 때 사람들은 유앙겔리온, 즉 복음이란 단어를 썼습니다. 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의 지배를 받다가 바벨론 제국의 지배를 받다가 나중에 헬라, 그리고 결국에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게 되죠. 그런데 이제는 그 정도가 아니라, 그런 제국 정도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왕의 지배를 받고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가운데 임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앙겔리온, 즉 복음을 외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는 좋은 소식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각자 바라고 있는 기쁜 소식과 좋은 소식이 있잖아요. 내가 성공하는 거, 내가 부자 되는 거, 승진하고 합격하고 로또 당첨되는 걸 우리는 복음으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성경이 말하는 그런 복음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음, 즉 유앙겔리온은 왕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는 거예요. 어찌 보면 지금까지 내가 그토록 원하던 나의 복음을 내려놓는 것이 진짜 복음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시작점이에요. 내가 왕이 되고 내가 뭔가를 이루어내고 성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던 그것, 그것이 있으면 절대로 복음은 여러분들의 심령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내가 왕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아니라 그분이 왕이 되고 그분이 주인이 되어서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심하는 것이 바로 유앙겔리온, 즉 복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조금은 자의적으로 구주를 이렇게 정의하는 걸 좋아해요. 구주잖아요. 구주는 무엇이냐? 우리의 구원자이자 동시에 주인님이시다. 그래서 구주다 라고 정의하기를 좋아합니다. 즉 우리의 세이비어, 즉 구원자이자 동시에 로드, 즉 우리의 주인님이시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구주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자들은 그분을 왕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여전히 그분이 왕이 아니라 내가 왕이 돼서 살아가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이 왕이 아니라 내가 왕이 돼서 살아갈 때 그것을 우리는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요즘에 가장 큰 우상 중에 하나가 어떤 신이냐? 바로 자신이에요. 자기 자신이 왕이 돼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우상숭배죠. 그래서 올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저는 다시금 여러분들이 좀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왕이 무엇인지, 내 마음의 우상이 무엇인지, 이것들을 점검해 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내 안의 우상이 무엇인지를 어떻게 발견할 수 있느냐? 저는 이 팀 켈러 목사님의 책 Gospel in Life라는 책을 보다가 굉장히 중요한 통찰을 얻었는데요. 우리가 살면서 행하는 많은 행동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행동의 이면을 보면은 마음이 있습니다. 마음이 컨트롤 타워가 돼서 어떤 행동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 마음도 이면을 보면 어떤 보물이 하나 있어요. 그 보물이 마음을 움직이고 마음이 행동을 움직입니다. 그래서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서 말하고 있죠. 그렇게 어떤 행동을 하게 되는 이면에는 마음이 있고 마음을 움직이는 이면을 들여다 보면은 보물이 있는데 그 보물이 하나님이면 참 좋은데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게 보물일 때가 있어요. 그거를 우리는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우상, 즉 내 마음의 우상이 지금 무엇인지 그걸 여러분들이 민감하게 발견을 해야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유앙겔리온이 회복되는데, 그러면은 내 마음속의 우상이 무엇이냐, 그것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해주는 아주 중요한 통로 중에 하나가 바로 감정입니다. 이 감정을 통로로 해서 여러분들이 생기는 어떤 감정을 가지고서 추적해 들어가다 보면 내 마음속의 우상이 뭔지를 직면할 수 있게 돼요. 우리가 위기라던가 찬스라던가 굉장히 어떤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게 될 때 사람마다 나타나는 스물스물 올라오는 그런 감정들이 있습니다. 그 감정이 여러분들이 지나치면 안 되고 그 감정을 직면하고 그 감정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면 결국 내 마음속의 우상이 뭔지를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역대하 이십일 장을 보시면 여호람이라는 왕이 나와요. 이 왕은 선한 아버지 밑에서 착실하게 후계자 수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뭐가 그렇게 불안했는지 아버지가 돌아가시자마자 자신의 모든 동생들을 다 죽여버리는 그 모습이 기록됩니다. 혹시나 자기가 왕의 자리를 뺏기지는 않을까 하는 근원적인 불안함이 그를 지배하는 것이죠. 뭐가 그를 그렇게 불안하게 했을까요? 이 불안함이라는 감정이 생길 때, 이 불안함이라는 감정은 주로 미래를 내 마음대로 컨트롤하고 싶은 마음에서 생기게 돼요. 내가 원하는 어떤 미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미래를 컨트롤하고 싶은데 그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불확실해 보일 때 우리는 불안함이라는 감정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결국 어떤 미래 혹은 내가 간절히 원하는 어떤 결과, 이것도 나의 마음속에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꼭 불상만 우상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내가 원하는 어떤 미래나 결과가 명확히 있는데 그게 안 되면 어떡하지? 라는 마음이 커지면 결국 우리는 두려움이라는 감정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때부터 두려움은 마치 폭군처럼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끌고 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동생들을 다 죽이는 사태까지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면서 자주 두려움 혹은 염려라는 감정 때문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내게는 미래가 우상은 아닐까 진지하게 되돌아봐야 됩니다. 이 미래가 우상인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바로 불확실성이에요.
근데 거꾸로 살면서 보면 그래요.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그 존재는 사실 우리가 가장 신뢰하고 가장 좋아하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미래가 잘못될지 모른다라는 그런 불확실 때문에 힘들어하고 두려워하는 사람은 거꾸로 그 미래가 내가 가장 원하는 우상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지금의 마음속의 우상은 무엇입니까? 이 수많은 기독교인들은 타인의 인정을 받는 것과 씨름을 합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하기를 바라고 그래도 자기가 사람들에게 존경받기를 원하죠. 사실 인정받는다라는 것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 인정받는다라는 것이 단순히 좋은 것을 넘어서서 어느 순간 절대적인 것이 되어버릴 때, 하나님보다 인정받는 것이 더 소중한 가치가 되어버릴 때 그것은 우리에게 우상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죄의 뿌리는 욕심이거든요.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습니다. 즉 어떠한 대상에 대해서 내가 지나칠 정도로 욕심이 생긴다. 그럼 그때부터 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그토록 의지하는 그 대상을 의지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현상인데, 인정받는다는 가치 역시도 우리에게 그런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인정이 우상인 사람들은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겠습니까? 바로 거절받는 걸 두려워해요. 거절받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꾸로 생각해 보면 그게 우상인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비겁해지고 그리고 소심해질 수 있습니다. 주관이 없어지죠. 그래서 인정이라는 우상에 빠지면 빠질수록 주변 사람들을 숨막히게 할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너무 중요한 가치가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우상은 무엇입니까? 결과가 여러분을 통제하고 있다면 결과가 우상이고, 인정이 여러분들을 통제하고 있다면 인정이 우상입니다. 여러분들의 우상은 인정입니까? 결과입니까? 아니면 또 다른 무엇입니까? 우리가 흔히 돈이 우상이라고 하는데 돈도 내 마음속의 우상이 뭐냐에 따라서 각각 다른 방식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 미래가 우상인 사람은 이 돈을 내 자신의 삶을 안전하게 컨트롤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을 하겠죠. 그럴 경우에는 돈을 소비하기보다는 돈을 저축하고 저축된 돈을 보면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고 이것이 나의 미래를 지켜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인정이 우상인 사람은 돈을 소비하면서 그것으로 자신을 매력적인 존재로 가꾸기 위해서 돈을 사용함에 우선순위를 두겠죠. 왜냐하면 거절받는 게 두렵거든요. 하지만 이런 우상들은 절대로 여러분들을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망가뜨리게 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내가 왕의 자리에 있었다면 거기서 내려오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왕의 자리에 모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게 바로 복음이고 그게 바로 유앙겔리온이고, 복음의 시작은 누구로부터 시작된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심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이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이 여러분들의 주인 되시는 삶, 그것을 말하는 것인데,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바뀐다는 것을 마가도 동일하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마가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이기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 마가의 고백을 한번 볼게요. 우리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장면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잡혀가시는 시작점인데, 많은 신학자들은 바로 이 청년이 바로 마가 자신을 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마가도 자신이 원래는 형편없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몸에 이불을 두르고 이 이불에 숨어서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무서우니까 이불로 자신을 숨기고 따라가는 그런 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신이 무엇 때문에 달라졌느냐? 바로 이 복음 때문에, 즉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음 때문에 달라졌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가가 나중에 어떤 사람이 됩니까? 베드로와 함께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사람이 돼요. 나중에는 바울과도 함께 동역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양대 산맥하면은 베드로와 바울이거든요. 근데 이 마가는 베드로와 바울을 동시에 섭렵하는 그런 사람이 된 것이죠. 그러니 마가복음이 어찌 사복음서에 들어가지 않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무엇이 그러면은 마가로 하여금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을 가능케 했는가? 오늘 구절은 정확한 그 비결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한번 사 절을 볼게요. 오늘 함께 읽은 구절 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요즘에 우리도 예배 초반부에 함께 하는 겁니다. 무엇이죠? 바로 회개예요. 이 회개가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주는 아주 중요한 통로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 회개라는 단어는 메타노이아라는 단어예요. 여러분들이 메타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메타버스 할 때 그 메타입니다. 어떤 것을 초월한다, 즉 어떤 것과 다르다라는 뜻이고요. 노이아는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르게 생각한다, 다시 생각한다는 것인데 무엇을 다시 생각하느냐? 구약을 보면 좀 더 정확해져요. 이 회개가 히브리어로는 슈브라는 단어인데 이 슈브는 돌이킨다, 방향을 바꾼다, 여기를 보고 있다 저기를 본다, 이런 뜻입니다. 그게 슈브라는 단어, 회개라는 단어인데, 지금까지는 내가 나를 바라보면서 나를 위해서 삶을 달려왔는데 이제는 방향을 바꿔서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간다. 그게 바로 회개라는 그런 단어인 것이죠. 자, 그런 삶을 제대로 보여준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우리 한번 오늘 본문의 이 절과 삼 절을 볼게요. 오늘 본문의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자, 세례 요한은 자기가 왜 이 땅에 태어났는지를 정확히 인식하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복음서를 함께 보시면요, 이 사가랴와 그리고 엘리사벳 사이에 태어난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누가 형이죠? 세례 요한과 예수님 중에서? 예, 세례 요한이 형이죠. 우리 나이, 우리나라는요, 나이에 되게 민감하잖아요. 제가 작년에 그 캄보디아를 갔을 때 그 현지 목사님이 계시더라고요. 톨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근데 한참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둘 다 아이들도 나이가 같고 둘 다 같은 해에 태어난 거예요. 근데 한참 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분이 며칠 전에 생일 잔치를 했대요. 그래서 언제냐 물어보니까 팔월 십삼일이라는 거예요. 저는 팔월 십이일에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바로 그걸 듣자마자 제가 I'm older brother 라고 했어요. 내가 형이다. 이, 그랬더니 인정했어요. 자, 우리는 하루 차이도 민감해요. 근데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몇 개월 먼저 태어났다? 육 개월. 누가 형이다? 세례 요한이 형이에요. 게다가 세례 요한은 제사장 집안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훨씬 유명한 사람이었고 굉장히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무명이셔서 누군지 아무도 모르던 그 시절부터 세례 요한만큼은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았어요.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시고 자신은 그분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다라는 것을 세례 요한이 직접 말했습니다. 자신은 지는 별과도 같고 예수님은 뜨는 해와 같다고 해서 그분을 시기하거나 그분의 빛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강력하게 증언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중에 이 세례 요한을 어떻게 평가합니까? 여자가 난 자 중에 가장 큰 자다. 왜 그렇게 평가를 하는지 아십니까? 우리 한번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을 읽어볼게요. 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게 무슨 말이죠? 자연식으로 유기농 음식만 먹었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에요. 주워 먹었다, 그 얘기예요. 낙타 털옷을 입은 건 뭐죠? 모피처럼 비싼 옷을 입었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에요. 죽은 낙타 있으니까 그냥 주워 입었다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의식주에 대해서 아주 심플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냥 주어지는 대로 살았을 뿐 이 의식주에 대해서 큰 욕심 부리지 않았죠. 그의 삶은 대부분을 자기 자신에게 주신 사명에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을 집중하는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고민하는 고민거리가 무엇입니까? 혹시 의식주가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좋은 메이커를 입을까? 어떻게 해야 좀 더 맛있는 것을 먹을까? 하지만 요한은 의식주는 그냥 주어지는 대로 근근히 살아갈 정도로만 맞춰놓고 모든 열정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에 매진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는 살지 않았지만 충만한 삶을 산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마지막으로 칠 절과 팔 절 두 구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전파하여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푸렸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자, 세례 요한이 얼마나 유명했는지 그에게 세례를 받고자 하는 자들이 줄을 섰어요. 학자들의 의견을 보면 평균적으로 삼십만 명에게 세례를 줬을 거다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만큼 능력 있는 자지만 그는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보다 능력 많은 이가 뒤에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에도 합당하지 않은 자다. 요한복음에 보시면 세례 요한이 한 유명한 말이 있죠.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능력이 있지만 들러리로 살아가는 삶. 그렇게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나는 사라져야 하리라. 뜨는 것보다는 지는 것을 더 추구하는 삶. 그게 바로 회개한 자의 삶이고 그게 바로 예수를 왕으로 모시는 자가 살아갈 수 있는 삶이에요. 오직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유앙겔리온을 경험한 자만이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나보다 남을 더 높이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은요, 날마다 내 안에 예수님은 점점 커져감을 경험하고 내 속에 나는 점점 작아짐을 경험하는 것이 진짜 신앙이에요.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삶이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내 안에 예수는 점점 커져가고 내 안에 나는 점점 작아지는 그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